자, 오늘 읽은 말씀 육 장 십일 절부터 이십이 절, 이십일 절까지는 이제 디모데 전서 이제 마지막 부분입니다. 이제 내일부터는 또 디모데 후서로 넘어가는데요. 그 디모데 전서를 마무리하는 그 부분에서 이제 바울은 디모데에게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렇게 호칭하죠. 십일 절을 보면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지칭하는 것은 참 감사한 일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 될 만한 존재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너는 내 자녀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또 가장 가깝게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이신데 오늘 바울은 디모데를 향해서 그와 같은 은혜를 입은 자의 가치를 함께 공유하면서 그에게 말하기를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사람인가? 그것은 뭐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하나님 나라에 소속된 사람이죠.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 그렇다면 우리도 우리의 본향이 어디냐? 하나님 나라인 거죠. 하나님 나라라고 한다면 이 세상은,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사실 나그네로 사는 것입니다. 나그네로. 우리의 본향은 이곳이 아니죠. 우리가 갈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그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의 지금 현재 마음속에 살고 있기 때문에 주권적으로는 하나님의 나라가 현재 현존하고 있는 것이고, 그리고 앞으로 갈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러니까 이 땅은 우리의 본 고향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 세상은 고독할 수밖에 없습니다. 진짜 이 세상은 우리와 체질이 맞을 수가 없습니다. 체질이 달라요. 신앙의 정도가 깊어질수록 세상과는 더 체질이 안 맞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에게 고독을 느끼는 것인데요. 그렇다면 세상을 외면하고 살라는 것인가? 아니면 떨어져 외딴 곳에 살라는 것인가? 뭐 외딴 곳에 산다고 해서 이 세상과 뭐 그런 달라지는 건 없죠. 우리는 여전히 이 세상에 살고 이 세상 사람들과 더불어 살아야 되고 그들에게 영향을 줘야 되고 또 그러면서도 그들의 그릇된 것은 영향을 받지 않으려고 하니까 고독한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는 이 세상에서 이 세상 사람들과 같은 문화 속에서 살 수밖에 없죠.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적인 그 결합 속에는 고독을 느낍니다. 하지만 그 고독이 우리의 삶을 지배하는 건 아니죠. 왜?
우리는 그런 세상과 이질감인 고독이 있지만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가 있고 또 하나님이 늘 위로해 주시고 또 하나님으로부터 격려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 두 개의 양상을 이렇게 늘 이렇게 겹치면서 사는 겁니다. 세상으로부터는 고독이 있지만 그 고독을 위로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서의 그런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가 있기 때문에 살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늘 어디에서 회복하냐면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서 그런 것들을 늘, 어, 이렇게 잘 적응하면서 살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은 고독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으로 맡은 은혜로 산다 하는 것이 이제 오늘 본문을 일일이 다 읽지는 않지만 그런 내용이 포함되어 있고요. 또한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께 속한 자고 그래서 하나님을 위해 싸우고 하나님과 함께 싸우는 것입니다. 이게 싸운다는 말은 좋은 언어가 아니지만 이 세상과는 그런 싸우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요소가 있습니다. 근데 그 제일 큰 싸움이 뭐냐? 첫 번째는 자신과의 싸움입니다. 자신과. 우리는 영적인 사람이지만 어떤 육신의 어떤 것들이 우리를 자꾸만 공격해오고 그러기 때문에 우리와의 싸움이 필요하죠. 피해야 될 것도 있고 따라야 할 것도 있고 취해야 할 것도 있고 판단해야 되는 것도 있고 등등 여러 가지를 다 겸하고, 겸하고 사는 것입니다. 이것은 율법주의자들이 규정된 법에 매이는 것과는 다릅니다. 율법자들은 율법, 법을 지켜야 된다라고 살지만 우리는 그런 어떤 매이는 법에 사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이렇게 우리가 뭐 세상을 공격하거나 그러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세상이 우리를 공격하죠. 공격하죠. 그러려면 방어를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방어하는 그런 상태에서 굳센 결단과 그 자리를 지탱하는 어떤, 어, 힘이 필요한데 그 힘은 누구로부터 공급을 받느냐? 하나님으로부터 공급을 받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율법과 은혜를 비교하면서 그럼 은혜로 그러면 내가 감당할 수 없는 것을 어떻게 감당할 수 있느냐? 그 염려하지 마라. 성령께서 너희를 도울 것이다. 보혜사 성령께서 너희를 도울 것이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은혜와 자유함, 죄로부터 해방된 기쁨, 이런 것들은 그리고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너희는 약하고 부족하고 감당하기 힘들 때가 많지만 성령께서 너희를 도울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님께 의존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싸움이 어렵지만 잘 견디면서 소망 가운데 사는 것이죠. 이것이 앞에 말한 고독한 부분과 또 연결되는 부분도 있죠. 싸움의 그 현장에서 느끼는 그런 힘듦이 있지만 그러나 성령께서 그것을 이기게 해주시고 승리감을 또 맛보게 해주시고 그래서 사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뒷부분에 가면 이제 바울이 디모데에게 무엇을 강조하냐면 재물에 매이지 말라 이러죠. 재물에 매이지 말라. 재물에 매이지 말라. 이 세상에서 아무리 큰 부자라도 하나님보다 큰 부자는 없습니다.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것들에 비교하면 세상에서 최고 부자라도 그럼 얼마나 되겠습니까? 하나님이 가지신 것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죠. 근데 하나님이 가장 큰 부자이신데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것을 다 누리고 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것을 가지고 사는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재물을 의지하고 재물이 굉장히 많은 것처럼, 그리고 그것에 관심을 두면 그것이 나를 행복하게 하는 것처럼 생각할 때가 있잖아요. 그러나 하나님보다 큰 부자는 없다. 그러니까 어, 하나님께 의지하라는 이야기인데, 그러면 재물을 의지하지 말고 소망을 두지 말라는 말은 뭐 열심히 살지 말고 열심히 일하고 또 성실하게 사는 것을 부정하는 것이냐? 아니죠. 믿음의 사람은 열심히 살아야 되고 열심히 또 벌어야 되고 또 열심히 일해야 되고 성실하게 살아야 되겠죠. 하지만 무엇을 강조하냐면 어, 우리들에게 가지는 어떤 외형적인 그런 가진 것, 또 누리는 것, 그것보다 중요한 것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니까 하나님 나라에 의존하는 것이라는 거죠. 뭐 크리스찬으로서 부자일 수 있잖아요. 그 부자라도 다른 것이 있다면 다른 부자들은 정말 돈에만 매여 살지만 크리스찬 부자인 사람은 돈이 있다 할지라도 그 돈에 의지하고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고 산다는 그 핵심의 포인트가 하나님 쪽에 있다는 거죠. 하나님 쪽에. 그러니까 이 돈이 있어도 내 돈이 아니고 하나님의 돈이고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이런 돈을 어떻게 써야 되는가 하는데 관심을 가지고 살죠. 신앙과 믿음의 가치를 돈의 가치보다 중요하게 여긴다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사람들이 가지는 삶의 태도다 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십칠 절부터 십구 절까지는 그 얘기를 쭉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이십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는 무슨 이야기냐면 하나님의 사람은 복음 전도자이다 하는 것이죠. 복음을 전하는 것은 단순한 지식 전달이 아니라 복음의 실체를 먼저 경험하고 깨닫고 맛보고 그것의 가치를 전하는 것입니다. 이 말이 굉장히 중요한 말인데요. 이 설교를 하고 또 말씀을 가르치는 것, 이것은 지식이 있죠. 당연히 지식을 하지만 지식을 전하는 것이 핵심이 아니라는 거죠.
복음의 실체, 복음의 실체를. 그래서 그런 어떤 설교자가 힘이 있느냐, 그 복음의 실체를 경험하고 그 경험이 하나님과 관계 속에서 깨닫고 경험하고 그리고 그 가치를 아는 것이 발산될 때 그것이 은혜가 되고 공유가 되는 겁니다. 하지만 그것이 없이 그냥 지식만 전달하는 것은 그냥 메마른 삭막한 그런 이야기에 불과하죠. 복음은 지식이 있는 것이지만 그러나 그 복음의 실체는 진짜 하나님과의 동행, 어제 설교 말씀드린 것처럼요. 그리고 실제로 그 동행하는 것이 삶에서 깨달아지고 느끼고 또 인생의 많은 경험을 통해서 아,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는 것이 인간이구나 하는 것을 깨닫고 나를 살 수 있는 그것은 오직 십자가이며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이다. 그래서 앞에 보는 계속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 과정에 이르기까지 세상적으로는 고독하고 싸우고 또 재물을 의지하지 않고 살아가는 어떤 그런 크리스찬의 어떤 결단과 또는 딱 이렇게 어, 그것을 이렇게 견뎌야 하는 그런 것이 있지만, 이런 것이 세상적으로 보면 아이고 예수 믿는 사람들은 고독해야 되고 싸우고 그렇게 한다면 세상과 이질감을 느끼니까 뭐 그것에서 맞춰 살지 않으려니까 얼마나 힘들겠느냐. 그래서 힘든 거죠. 하지만 우리는 그보다 더 큰 세계에 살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 세계에 살기 때문에 그 세계의 가치를 알면 이것이 힘든 것만은 아닙니다. 제가 늘 강조하지만 하나님이 크게 보이면 세상이 작게 보이는 법입니다. 하지만 세상을 크게 보니까 하나님이 작게 보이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들의 관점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가 너무 큰 것입니다. 그 큰 것에 세상에서 이루어지는 그 일들은 너무너무 작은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은혜로 그런 것들이 힘든 것이지만 고독하지만 고독하지 않고 싸워야 되지만 승리감에 도취되고, 그리고 세상 사람이 힘들다고 생각하지만 힘든 줄 모르고 살아갈 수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의 세계가 너무너무 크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가치는 이 모든 것을 헤치고 나갈 정도로 행복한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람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물어보면 당신 이 세상 행복했나요? 예, 행복했어요. 세상 자체로서는 행복할 수 없지만 행복했어요. 왜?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시고 나를 항상 인도해 주시고 또 이 길, 이 세상을 살아갈 힘을 주셨기 때문에 행복한 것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디모데전서를 마무리하면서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하나님의 사람아 하고 권면하는 것이지만 그 권면의 내용 가운데는 바로 지금 말씀하신 드린 것처럼 그는 고독하지 않으며 재물에 의지하지 않아도 살만하며 그리고 싸우는 있어도 늘 승리할 수 있는 그런 선상에 살 수 있다 하는 것을 말씀해 주면서 또 이것이 오늘 우리들에게도 우리들을 향해서 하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이런 것들을 함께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